어? 뭔가, 뭔가 많이 터지는 소리가 나는데 기분 탓이겠죠? 안 돼. 아무리 봐도 저거. 아우, 야, 그러지마, 그러지마. 아, 잠깐만, 얘들아. 깔끔하게 접어주고요. 참 쉽죠. 탄약이 떨어졌다고? 어쩔 수 없다. 하고, 이거 아무리 봐도 이거 쓰라는 거죠? 어딨어? 어딨어? 일단은 모르겠다. 여기 있다. 저거 잡죠 뭐. 폭발. 저거 잡아주면 되는 거죠? 와, 저거 왜, 왜, 왜 이렇게 몸빵이 세? 빨리 터져라. 귀찮다 너. 에이치피 몇이야 쟤? 나 뭐 해야 되는 거야 그리고? 여기로 가야 되는 거고. 아, 가지 뭐. 오야. 오, 뭐야 저거. 아, 잠깐, 아, 잠깐만. 너니? 아씨, 잠깐만. 이러면은 답이 없죠. 내가 미안하다. 아씨, 잠깐만. 탄 좀 줘, 탄 좀. 쟤만 잡으면 되죠? 아씨. 한 번 더. 한 번 더. 아씨, 탄 부족해. 애들 다 죽었네, 그리고. 고마워, 얘들아. 너네들의 희생은 내가 값지게, 값싸지 않은 죽음이 되게 해줄게. 아, 제발.
이쪽으로 갈게요. 그냥 저기 있지 말고. 어떻게 잡아야 돼, 쟤? 몇 발, 몇 발, 몇 발 맞아야 되는 거야, 쟤는 도대체? 다 잡은 건가? 아닌데. 일단 저쪽으로 가볼게요. 누가 봐도 저쪽에 뭐 있으니까. 여기도 이거 있고요. 마음이 급하다, 지금. 어우, 잠깐만. 위험했다. 저기 멀리 쏜다. 맞나, 이게? 잠깐만. 이거 말고. 아싸. 어디서 나온 거야, 넌 또. 아우, 진짜. 수류탄? 한 놈이 아니라는 건데. 진짜 많다, 저거. 여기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요, 게다가? 더 있는 것 같은데, 느낌상. 그렇구나, 또 있구나. 잠깐, 또 저거 잡아야 돼? 몇 번, 몇 발 맞춰야 되는 거야, 쟤는 도대체? 도탄이라니요, 도탄이라니요. 겁나 왔다 갔다 해야 되네, 이거. 이렇게 하는 게 맞아요, 근데? 나야 좋다만. 죽어라, 좀 제발.
모르겠다. 아까 가던 길 또 갈게요. 뭐 어느 쪽이든 가겠지 뭐. 그리고 혹시 보니까 좀 거부라니, 거부라니, 여기까지 와서 거부라니. 열어줘. 아! 안녕 세상. 아, 안돼! 안녕 세상. 안녕 세상. 애들 겁나 많네. 애들 겁나 많네 진짜. 뭐야, 얘들 어떻게, 어떻게 올라온 거예요 도대체? 아, 길이 있긴 하구나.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괜찮아 괜찮아. 가다 보면 또 길이 있겠지 뭐.
프리맨 박사님, 이제 억제 장치를 차단하고 게이트를 열어두었으니 더 많은 사람들이 몰려올 거예요.
음흠.
콤바인들도 이제는 좀 무서울걸요. 로켓 상자를 떨어뜨렸고 광장을 가로질러 오고 있어요. 거기에서 일만 잘 성사된다면 스트라이더를 쉽게 제압할 수 있을 거예요.
스트라이더 여기서 잡아야 되는 거야? 아, 기억났다. 문 열어놨네요. 드디어. 아, 나 여기까지 왔었구나. 기억이 안 나, 안 난다고 생각했는데 여기가 이게 문제가 저걸 잡아야 되는데 저 어디 있더라? 기억 안 난다. 아, 나 진짜 이거 여기, 여기 와서 예전에 막혀가지고 내가 답답해서 그만, 그만뒀던 기억이 나. 어디 있는 거지? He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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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l. What the hell. 아, 진짜. 오우씨. 오우씨, 잠깐만. 한 방이 십오? 미쳤네. One kill. Finally.
And other people who... Okay, here. Here is another free bullet. Ammo, ammo, ammo. Rocket. Please. 에이치피, 에이치피. Okay, okay, final, final shot, final shot, please, final shot. 안 돼, 안 돼. 오케이. 아, 길었다. 진짜 길었다. We got them. 어, 잠깐만, 욕, 욕한 거 같아, 방금? 아, 길었다, 길었다, 진짜 길었다. 욕한 거 같지만 기분 탓이에요, 여러분. 내가 쟤들한테 죽을 순 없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No, no, no. 왜 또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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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 오, 큰일 날 뻔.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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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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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제발, 제발. 또 있다. 오케이. Third one. That's third one. Third one. 아, 여기. 나 진짜 저주스럽다, 진짜. 진짜 저주스럽다. 여기로 오는 거라고 누가 좀 알려. 심지어 최적의 장소야. 와, 씨, 나 지금까지 뭐 한 거예요? 아, 진짜. 오케이, I kill. 아, 오래 걸렸다, 진짜. 쓸데기 없이 오래 걸렸다, 진짜. 됐죠, 이제?
장전하는데 날 엄호해요.
내가 이런, 이런 걸 죽을 것 같아? 여기까지 와서? 여기까지 내가 죽을 것 같아? 어? 내가 진짜 죽을 거 아니냐고.
진짜 오래 걸렸다. 끝났나? 설마. 여기 있다. 예, 봤어요, 저도. 거기까지 기는 거 알았으면 내가 진짜 그렇게 삽질 안 하고 안 하, 바로 가. 아, 진짜. 아, 인생역. 이게 자르면 또 별로 안 남을 것 같은데. 이건 또 뭐야? Combine. 그래, Combine 있을 수 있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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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 또 왜 나와? 도망가자, 도망가자. 이럴 때 보면 뭐 있을 거야. 지금까지 경험상 시체에 들어가는 거예요? 아, 이것도 뭐야? 어, 진짜. 아, 씨. 뭔가 했네. 별거 없어요, 생각보다.